새학기가 시작되었고 다른 과에서 전과한 전과생이었던 나는 주로 혼자 수업을 듣거나 혼자 밥을 먹곤 했다. 벚꽃잎이 무성히도 흩날리던 어느 봄날, 여느 때처럼 혼자 교내식당을 갔던 바로 그날, 우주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 내 눈에 들어와 버렸다. 미소가 아름다운 그녀의 주위는 친구들로 가득했고 같은 과이긴 하지만 겉돌기만 했던 나를 알 리가 없다고 생각했다. 아, 사물함 신청했는데 왜 배정이 안 된 거야? 아, 어떡하지?
아, 이번에 전과 온 제리 오빠 아니세요?
어? 날 알고 있었다니.
근데 무슨 일 있어요? 뭐 도와줄까요?
아, 제가 사물함을 신청했는데 배정이 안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잠깐 기다려봐요. 전과생한테만 사물함을 늦게 주는 게 어딨어요? 너무 부당해요. 빨리 주세요.
완전 박력 있어. 멋있다.
제가 좋게 잘 말했으니까 이제 곧 나올 거예요. 일단 제 거 먼저 같이 써요.
아, 그래도 되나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임스, 너 혹시 제인이라고 알아?
당연히 알지. 유학생인 나도 알아. 우리과 미모 탑에 성격도 얼마나 좋다고. 근데 꿈도 꾸지마, 제리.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 나가는 선배랑 씨씨거든.
하긴, 남자친구가 없을 리가 없지. 에휴.